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서 삼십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낭독합니다. 함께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네가 깨뜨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아침까지 준비하고 아침에 시내산에 올라와 산 꼭대기에서 내게 보이되 아무도 너와 함께 오르지 말며 온 산에 아무도 나타나지 못하게 하고 양과 소도 산 앞에서 먹지 못하게 하라. 모세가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깎아 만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그 돌, 둘, 어, 그 두 돌판을 손에 들고 여호와의 명령대로 시내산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에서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실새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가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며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삼, 사대까지 보응하리라. 아멘. 이 시간 함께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 주시는 새 힘과 새 능력으로 다시금 고침받고 새롭게 다시 결단하는 또 은혜의 시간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드디어 어, 오늘은 처음과, 처음 돌판과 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눌 텐데요. 어, 지난주에 말씀에서 우리는 무슨 일이 있어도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가나안 땅에 같이 가셔야 한다는 모세의 간절한 그 요청에 당신의 등을 보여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으로 응답하시는 그 자애로우신 하나님을 만나볼 수가 있었어요. 말씀드린 대로 모세에게 하나님의 등을 보여주시겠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 완전히 등 돌리시겠다, 그런 말씀이면 뭐 너희들과 이제는 상관하지 않겠다, 음, 외면하겠다, 뭐 이런 배신, 이런 단절 절교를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구나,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셨네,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심을 분명히 알 수 있는 하나님의 흔적, 하나님의 발자취를 보여줄 테니 당신의 등을 보고 따라오라는 하나님의 원하심을 담은 말씀을 지난 시간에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당신의 등을 보여주셨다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시겠다고 하는 약속의 증표였습니다. 무슨 증표요? 약속의 증표였습니다. 나는 이 약속의 증표를 오늘 저와 여러분의 드림교회도 보여주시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이 거칠고 황량한 광야 같은 세상에서 하나님 등을 보고 살아가면 저와 여러분의 삶은 늘 쉴만한 물가고 푸른 초장이 될 테니까요. 할렐루야. 영혼이 잘된같이 범사가 잘되고 주 안에서 형통할 테니까요. 왜냐하면 시편 이십삼 편 말씀대로 비티오 주님은 우리의 목자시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주님의 기르신 양이시, 양이니까. 시편 이십삼 편에서 우리 목자 되신 주님을, 주님을 어, 뭐라고 노래합니까? 우리 주님을 당신을 돌보시는 양에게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 부족함, 부족함이 없는 목자. 예, 어떤 결핍이나 모자람이 없이 쉴만한 물가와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는 참 좋은 인도자라고, 생육번성 땅에 충만하기 위해서 그때그때 필요한 모든 것을 다 꽉꽉 후이되어 눌러 채우시는 참 좋은 인도자라고, 우리 인생의 내비게이션이고 나침반이고 최종 이정표라고 말씀을 하잖아요. 참 좋은 인도자가 그런 말이죠. 그래서 양된 우리는 누구만 따라가면 된다? 우리 주님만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참 목자 되신 우리 주님만 따라가, 따라가게 되면 타는 몫도 줄이게 되고 주님 배도 채울 수 있게 되고 가야 할 방향을 놓치지 않고 바로잡고 도착해야 할 최종 목적지에 안전히 당도할 수가 있는 것이다, 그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목자만, 우리의 목자 되신 우리 주님 등만 보고 잘 따라가면 우리는 됩니다. 이 세상 우주 만물을 조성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지으신 천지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 실수나 오점이나 흠이나 결핍이 없이 완전 무효하신 우리 주 하나님의 등만 정확히 보고 우리 주님이 계시하시고 선포하신 모든 말씀, 즉 주의 선한 막대기가 인도하는 대로 순종하기만 하면 이 생을 살아가면서 예기치 않게 만나게 되는 수많은 인생의 갈등, 물질기근, 생존시험, 사람 시험도 능히 해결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더불어 이래나 승냥이 같은 원수마귀로부터 들끝 하나 상함받지 않도록 주야로 보호도 받고 더불어서 이 땅의 삶을 사는 동안 오늘 본문에서 모세와 새 언약을 맺으시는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으니까 저와 여러분의 참 목자 되신 주님 등만 정확히 보고 우리는 그 등을 보고 뒤따라 가야 합니다. 아멘. 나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 드림교회가 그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보여주시는 주님 등 보고 잘 보고 따라가십시다. 아멘. 그래요. 가나안 땅을 향해 다시 출발하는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에게, 다시 말해서 저와 여러분, 저 하늘나라 저 천국을 향해 다시 출발하는 우리 드림교회에게 당신의 등을 내어 보여주시면서 당신의 등을 보고 따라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한 가지 제안을 비티요.
일 절에서 제안을 하시냐, 먼저 제안하셨다고 하는 것은 과거의 금송아지 사건으로 인해 생긴 서운함, 모멸감, 분노감, 분노심 같은 역하고 부정적인 감정은 다 해소가 됐고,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할 때 가졌던 초심, 첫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마음을 고쳐 잡으셨다고 하는 하나님의 보낸 사인으로 이걸 볼 수가 있는데, 먼저 제안했다고 하는 것은, 그런데 이 사인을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시하면 군말 없이 따라했던 이 하나님의 부리신 사자로 모세를 여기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해 나갈 파트너로 인격적으로 대하고 소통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의 앞길을 같이 열어, 열어나갈 동역자로 하나님의 의의 도구로 여기시고 있음을 엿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 근거가 바로 우리말 번역이 왜 이렇게 됐는지 참 약간 아쉽긴 합니다만, 일 절에서 다듬어 만들어라. 그리고 삼 절에서 하반, 삼 절 하반절에서 먹지 못하게 하라. 이게 다만 명령적으로 번역이 되어 있지만 히브리 원문을 보면 그게 아니에요. 죄다 다듬어 원래 먹지 못하게 하면 좋겠다. 이런 청유형이나 권유형으로 쓰여 있거든요. 하기 때문에 일 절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는 지시나 명령이 아니고요. 이렇게 하면 어떻겠냐. 그랬으면 참 좋겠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권유나 제안으로 이해하는 게 참 좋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무슨 제안을 하십니까? 무슨 제안이요? 피티요. 그림 하나 보시죠. 무슨 그림이죠? 그래요. 앞서 삼십이 장 십구 절에서 대체 불가능한 하나님의 금송아지로 바꿔치기 하고 춤추고 노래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눈이 뒤집혀버린 모세가 이런 배은망덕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계명 따위가 무슨 소용이 있겠냐. 그러면서 그냥 확 집어던져버렸어요. 그래서 깨버린 그 돌판과 똑같은 돌판을 다음날 아침까지 다듬어 와라. 주 앞으로 다듬어 가지고 오라고 하는 그런 제안을 하잖아요. 이 제안은 우리 드림교회를 섬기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제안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세가 던져 깨버린 돌판에 뭐가 있, 쓰여 있었습니까? 뭐가 기록이 됐죠? 그렇습니다. 십계명입니다. 십계명. 십계명이 새겨져 있었죠. 이 십계명은 여러분도 아다시피 십구 장 오 절에서 시내, 시내 광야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먼저 자청해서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 이 십계명을 잘 지켜 행하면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될 것이고 너희는 내 제사장이 될 뿐만 아니라 제사장 나라가 될 뿐만 아니라 거룩한 백성, 구별된 백성으로 내가 삼을 것이다. 이리 약속하시고 실제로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지키실 것을 이스라엘 회중 가운데 강림하셔서 보증, 확인 서명하신 후에 하나님께서 사인하신 이런 계약서 같잖아요. 계약서잖아요. 주의 사람들이 지켜야 할 최소한의 거룩한 부담이 이 십계명에 새겨 있잖아요. 그래서 모세가 던져 깨버린 이 십계명이 새겨진 돌판과 똑같은 처음 돌판을 다듬어 가지고 오라고 하는 말씀은, 하나님의 이 제안은 전에 파기시켰던 이 계약을 다시 작성할 건지 말 건지, 다른 말로다가 이전에 주인 삼았던 것을 내려놓고 최소한 지켜야 할 거룩한 부담을 질 건지 말 건지를 물어보시는 하나님의 질문이자 다시 이 거룩한 부담을 지겠다고 결단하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신성한 원함이 배어있기 때문에 던져 깨버린 돌판과 똑같은 처음 돌판을 준비하라고 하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당신의 등을 보여주시면서 어떤 마음가짐과 결단을 가지고 주를 따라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할지를 매듭짓는 말씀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매듭짓는 말씀이에요. 하나님 등 보고 따를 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어떤 결단을 가지고 갈 것인지를 완전히 탁 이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결단하라고 하는 그런 촉구의 말씀이라 한다고 하는 거예요. 매듭을 짓고 하셨어요. 딱 매듭 짓고 떠나가 떠나려고요. 흐지부지 떠나서는 안 될 것 같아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부지게 이렇게 이런 제안을 한 것이죠. 그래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등을 보여주시면서 조심스럽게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너 내 등 보고 따라올 때 말이지, 최소한 지켜야 할 거룩한 부담 같은 것이 너를 불편하게 할 수도 있을 거야. 그래도 너 내 등 보고 따라올 수 있겠냐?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비티요 예수님 말씀을 인용하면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져야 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수 있겠냐? 너의 생각, 너의 욕심, 너의 야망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날마다 져야 할 헌신의 십자가, 수고의 십자가, 산재물의 십자가를 지고 영적 예배자의 삶을 살 수 있겠냐? 너 중심에서 나 중심, 하나님 중심의 삶을, 인생의 방향을, 목표를 그렇게 바꿀 수 있겠냐고 물어보십니다. 물어보세요. 이거 확실하고 가야 할 것 같았어요. 확실히 해야 가나안 땅에 완전히 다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물어보시는 거예요. 물어보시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에게 방금처럼 물어보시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실래요? 뭐라 대답하실래요? 뭐라고요? 일 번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번 아이 곤란한데요 그것은. 삼 번 예 알겠습니다. 그리 하겠습니다. 아멘. 일, 이, 삼, 삼 번 일, 이, 삼, 삼 일, 이, 삼 <laughs> 몇 번? 몇 번이요? 좀 시간이 필요하세요? 그러면 모세는 어찌 대답했을까요? 일, 이, 삼, 사 번 중에서 사 절 말씀이고 비티요 사 절 모세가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깎아 만들고, 이게 모세의 대답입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그 돌 두 판을 손에 들고 여호와 명령대로 시내산에 올라가니. 모세는 이렇게 결단을 했어요. 최소한 지켜야 할 거룩한 부담을 기꺼이 지겠다는 응답의 표시로 날밤을 새워가며 처음 하나님께서 주신 돌판과 똑같이 깎아 만들어서 하나님께서 오라 하신 그 시간에 맞춰서 그 돌판을 들고 갔어요.
이것은 온 힘을 다해서 온 마음을 다해서 먹진지 마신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살겠습니다. 이리 굳은 각오와 다짐으로 기꺼이 거룩한 부담을 지겠다고 모세가 응답을 한 거예요. 역시 모세가 모세다운 믿음의 반응이 아닐 수 없어요. 모세답다. 모세다운 믿음의 반응을 보여줍니다. 지난 시간 돌아보면 모세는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께서 노예살이 고통 중에 신음하는 네 동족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라고 하는 소명을 받은 이후에 한 번도 아니요, 안 돼요, 못합니다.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제안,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절해 본 적이 없는 믿음의 사람이 바로 모세였습니다. 그렇잖아요. 재주도 능력도 체력도 안 되지만 하나님이 하라 하시면 어떻게 해서든지 수고하기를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날마다 졌습니다. 때론 마음이 상하고 힘에 부치고 좌절감, 모멸감, 열등의식이 생길 때면 더는 자존심 상하고 수치스러워서 이 백성 잘 못, 감당 못하겠습니다. 주께서 하라 명하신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차라리 죽여달라고 이렇게 하나님께 어깃장도 부리고 떼도 놓기도 했습니다만, 부리기도 했습니다만 그때마다 모세는 회막 앞에 엎드려 찜으로 나 같은 죄인에게 이 같은 거룩한 주의를 맡기신 것도 감지덕지인데 내가 뭐라고 못한다고, 내가 뭐, 뭐라고 못한다고 거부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 수 있겠냐? 그러면 안 되지. 나의 나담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은혜로 된 것인데, 은혜 때문인데 다시 주의 일을 해보자. 해야지. 마음 가다듬고 자기 몸을 쳐서 주의 뜻에 복종시키는 자기 부인을 하며 주께 하라 명하신 일에 기꺼이 아멘함으로 충성했던 사람이 바로 모세 아닙니까? 모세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모세는 그렇게 믿음의 반응을 할 줄 아는 그런 성숙한 성도였습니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의 은혜인데, 이만큼 살아온 것도 주의 은혜인데, 주님 하나신 그 말씀 내가 순종 아니하면 어떻게 그 주의 은혜 내가 다 감당할 수 있겠냐. 해보자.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하자. 불끈 다시 일어나서 이런 찬송 부르며 주 앞에 엎드릴 줄 아는 그런 성도가 바로 모세였습니다. 그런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육 절 칠 절에서 뭐라고 대답을 하십니까? 뭐라고 말씀하세요? 나는 이 말씀 이 시간 깊이 우리 마음판에 새겨넣기를 원합니다. 뭐라 하십니까, 여러분? 읽어보시면 여호와께서 그의 앞을 지나가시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응답하십니다. 선포하시는 말씀으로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신이 어떤 분인지를 말씀하시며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말씀하시는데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인자를 인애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의 사랑을 말합니다. 헤세드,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이건, 이건 모세에게도 해당 사항이 되는 것이죠. 모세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어줄 거예요. 너를 지극히 사랑할 거야. 앞으로도 계속 쭉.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않을 것이요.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삼, 사대까지 보응하리라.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가 얼마나 크고 장대한지 모세에게 천대까지 보여줄 것이고, 죄에 대해서는 얼마나 엄격하고 단호하신지를 자손 삼, 사대까지, 아래로 쭉 삼, 사대가 말하는 게 아니고 세대를 건너서 삼, 사대, 이 시대에, 이 모세가 살던 시대는 한 장막 안에 할아버지, 할머니, 뭐 또 뭐 아들, 며느리, 손자, 손녀 뭐 이렇게 한 삼, 사대가 같이 함께 살았, 이 가족 공동체 모두에게 보여주시겠다고 하는 말이죠. 하나님의 단호함, 엄격한 말이죠. 모든 것을 다 보여주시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모세를 위해서 하나님이 가지신 당신의 모든 것, 하나님의 성품이면 성품, 하나님의 능력이면 능력, 그 밖에 모든 것을 감추지 않고 다 보여주시겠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위하려면 뭐든지 다 하겠다. 일방적으로 모세의 편이 되어주겠다. 피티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할렐루야. 모세를 위해서라면 육 절 칠 절 말씀이 바로 모세를 위해서라면 하나님 당신은 가진 모든 것을 다 공개하시겠다. 다 노출하시겠다. 성품이면 성품까지 다. 능력이면 능력이면 다 모두 다. 그 밖에 모든 것을 감추지 않고 다 드러내 보여주시겠다. 보여주시겠다. 이것은 주시겠다고 하는 약속과 같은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위해서 뭘 하면 뭐든지 다 하겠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모세를 위해서 일하시겠다고 하는 거예요. 처음 돌판과 같이 그것을 밤새도록 다듬어서 깎아서 하나님의 정하신 시간에 그 제한 시간에 가져왔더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믿음의 반응을 보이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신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대답, 하나님의 반응이 이게 주거니 받거니 모세가 믿음의 반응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약속의 성취 읽어주시겠다고 하는 또 다른 약속을 하신단 말이에요. 일방적 모세의 편이 되시겠다고 하는. 사랑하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대단하고 욕심나는 말씀이에요. 안 그래요, 여러분? 천하 우주 만물을 조성하시고 사람의 생사화복을 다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 모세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다 하겠다고 하십니다. 일방적으로 모세의 편이 되어주겠다고 하십니다. 세상에 이보다 더 욕심나는 서, 나는 선물 있어요, 없어요? 있을 거예요, 없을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아니 모르는 게 없어요. 아니 못하실 게 전혀 없으신 전능하신 하나님, 엘샤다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일방적으로 편들어 주시고 여러분을 위해서 뭐든지 다 하시겠다고 하신다면 이거야말로 대박 중에 대박, 초대박 아닙니까? 안 그래요, 여러분? 이보다 더 좋은 복이 있을까요? 없죠. 단호하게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없다. 하나님 섬기는 우리들에게 이보다 더 영광스러운 참 좋은 복은 없습니다. 최고의, 최고 중에 최고, 최고의 복이 바로 이거죠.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편들어져 버리시는 거예요.
당신의 모든 것을 다 공개하시고 뭐든지 다 너를 위해서 일하겠다고 하시는 이 최고의 복. 이 복을 모세에게 약속하십니다. 모세에게 거룩한 부담을 기꺼이 지고 주님 등만 보고 가겠다고 하는 그런 의사로 어, 처음 돌판과 같은 돌판을 밤샘 작업에서 다듬어 하나님께 모세가 가져가니까 이런 대단한 하늘의 복을 약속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세에게 응답하신 하나님이 누구의 하나님이십니까? 그 옛날에 계셨던 하나님이십니까? 모세에게 응답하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여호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물으십니다. 깨뜨린 처음 돌판과 같이 돌판 돌을 다듬어서 내게로 올 수 있겠냐? 내게 보여, 내가 보여주는 등을 보고 따라올 때 자기를 부인하며 날마다 자기 십자가 이 돌판 돌을 지고 따라올 수 있겠냐? 그 물음에 우리는 뭐라고 대답을 해야 할까요? 뭐라고 대답을 해야 할까요, 여러분? 네 하면 그리하겠습니다. 밤새도록 모세처럼 처음 돌판과 같은 그 돌판을 깎아 만드는 그 심정으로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하겠습니다. 아멘. 이 대답하면 모세에게 약속하신 그 말씀이 나의 인생 말씀이 되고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편들어 주시고 하나님이 뭐든지 다 해주신다면 그 약속이 내 것이 되는데 뭐라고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뭐라고 우리는 대답해야 합니까? 이 점은 분명히 해야 합니다. 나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 드림교회가 모세와 같이 반응하고 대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선포하신 모든 말씀의 모든 약속이 저와 여러분에게 그대로 성취되는, 저와 여러분에게 그대로 우리 삶의 자리에 그대로 믿음의 어떤 반응을 보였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셨다고 하는 간증의, 간증거리를 드러난 이 믿음의 가시적 증거들이, 증거물들이 넘쳐나기를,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